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<clears throat> 제가 여기 드렸던 대로 지금 보면 뭐 자율주행, 그죠? 정치 테마, 뭐 로봇 단타 맛집인데 전부 다 뭐 조정 보고 또 오르는 바이오주 거의 뭐 30% 가까이, 그죠? 상승. 오늘 좀 지수가 좀 빠졌죠, 그죠? 지수가 좀 밀리면서 1% 이상 하락을 했는데 이제 확연하게 지금 보면은 이제 그 색깔이 좀 나오고 있어요. 요즘은 시장에서 밀릴 때는 그냥 확 밀어버리는 거예요. 지금 보면 오늘 로봇들 다 밀렸죠, 그죠? 반등 없이. 로봇주들 전부 다 AI 다 밀어버리고 지금 2차전지, 에코프로, 뭐 포스코홀딩스 이런 것들이 다 지금 추세가 무너졌어요. 예, 무너졌기 때문에 오늘 저희들은 진짜 박셀바이오 이거 정말 너무 수익이 좋았어요. 박셀바이오를 어제 뭐 4만원 밑에서부터 매수를 해가지고 41,000원, 제가 48,000원에 매도 한번 드리고 또 한 게임 더 했거든요. 오늘 거의 상한가 56,900원까지 갔는데 아직 좀 살아있어요. 예, 얘는 좀 살아있는 그림이고, 그 다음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, 이건 이제 뭐 밥값으로, 그죠? 아침에 주당 한 7, 8천원 정도 나왔죠. 그죠? 지금 보면은 레인보우가 한, 그죠? 7, 8천원 정도 나왔고, 흥구석유는 진짜 좀 아까웠어요. 흥구 같은 경우는 제가 딱 정말 딱 시작하는 그 시점에 딱 드렸는데 파동이 더 나왔어. 지금 뒤에서. 제가 이 파동에서 지금 드렸는데, 여기서 지금 이익 실현을 드렸는데 6,200원 밑에서 매수를 해가지고, 그죠? 거의 뭐 상한가까지 찍어버리고, 여튼 뭐 오늘 시장에서 그 한 종목들은 다 했습니다. 흥구석유하고 그 다음에 엑세스바이오, 그죠? 오늘 시장에서 보면 바이오들이 알테오젠, 그죠? 그 다음에 엑세스바이오도 지금 오늘 뭐 상한가까지는 안 했지만은 수익률이 아주 좋았습니다. 지금 보면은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는 이런 수익률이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런 거는 뭐 거짓말을 못 한다고 했잖아요. 그죠? 근데 오늘 저희들은 레인보우가 진짜 수익이 엄청 컸어요. 예. 커가지고 여러분 회원님들이 되게 많이 했었는데, 지금 시장은 어떻냐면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야 돼요. 지금 무턱대고 아무거나 사면 안 돼요. 예. 시장에서 딱 주도주만 사야 되는데, 시장의 주도주가 이제 싹 이렇게 바이오로 조금 오기는 와요. 오는데 또 그날 이게 지금 보면은 테마가 이제 많이 되어 있는 그런 쪽에서 지금 수익률들이 되게 높이 나오잖아. 그죠? 예를 들어서 2차전지면 2차전지 그룹이 많고, 반도체면 반도체, 로봇이면 로봇, 그죠? AI면 AI.
지금 오늘 뭐 유가 같은 경우도 이렇게 그룹이 돼 있으니까 오늘 한국석유도 되게 어이구 세게 갔네요. 저는 뭐 흥구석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지금 시장이 어떻냐면 그룹이 되어 있는, 오늘 사실 자율주행 같은 경우는 뭐 저희들 하지 않았습니다. 그냥 구경만 했고 많이 움직이지 않았고 그런 어떤 흐름들이었고 거의 뭐 높이 쳤다가 그죠 밀리는 흐름이었는데, 이제는 지금 보니까 살살 바이오로 오는데 여러분들 바이오도 이거 좀 잘 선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아무거나 하시면 안 되고, 그죠? 지금 보면은 내일 이제 어떻게 될 거냐에 따라서 지금 보면은 이 시장의 방향성이 좀 잡히겠지만은 모르죠. 내일 저 로봇들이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는가, 그죠? 뭐 그런 것도 좀 보시고, 근데 또 바이오 종목들이 또 어떻게 또 움직이는가, 그죠? 이런 거 좀 살펴보시면서 오늘 뭐 저희들은 뭐 수익률이, 그죠? 이런 장에서도 이렇게 좋게 많이 나왔다라는 거, 예, 참고하시고 언제든지, 그죠? 지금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이데일리온 여기 가시면 됩니다. 여기 오시면은 뭐 제가 이제 매매일지 썼던 부분들이 전부 다 거짓말이 아니잖아요. 여기 다 읽어보면 여기 있습니다. 우리 회원님들이 써놓은 거 보면. 그죠? 장중에, 그죠? 종목 전부 매도, 그래 다 나와 있죠. 그죠? 그래서 이데일리온 여기 오셔가지고 뭐 유료 가입하시면은 언제든지 제 방송 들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